<clears throat> 저 상자만 보면,
형님 저거나 타이소.
Marked a location.
내가 상자만 보면 화가 난다.
내 이름은 고난. 명탐정이지.
근데 이거 탈 수가 없어. 나 왜 못 타?
한참생이 탔네요.
내려. 사나, 너 내려봐. 너 내려보라고. <laughs>
안 내리죠.
으잉. 으잉. 여러분, 폭파시켜요. 폭파시켜요. 어제 새벽에 또 악몽이 떠오른다.
대단한데 이 새끼가.
내가 분명히 레드 너한테 토템 세워달라고 내가 얘기했어, 안 했어?
막
한 입만 토템 세워줘서 안 됐잖아.
몰라요? 몰라요?
따라가기는 누르세요.
따라가기 눌렀어요.
물론 너무 뭔가 아닙니까, 4번님. 저 따로 어디서
같이 가요.
가스 가입시다. 가스, 가스. 너무 무리해.
같이 가요.
너무 무리해. 가자, 씨. <laughs> 졌다, 내가.
사번님 같이 가.
졌다, 내가.
<laughs>
사번님 좀 센데? 기싸움 좀 할 줄 아네.
너무 근데 웃긴 거는 따라온다는 거, 한 팀.
<laughs> 따라와. 아, 그래?
너무 유치한데.
너무 유치한데. 이 판의 범인은 바로 4번이야.
한 팀 따라온다.
한 팀.
한 팀 따라와요.
네.
그 새끼들, 야, 안 비비지?
뒤에 비벼요. 우리 뒤에.
우리 뒤로 왔어.
야, 나 언덕 먹는다.
하나 언더.
야, 나 언덕 먹는다. 둘 언덕, 둘 언덕.
나 이런 거 좋아하지, 새끼들. 비벼라. 비벼라.
그러다가 죽죠?
안 죽쥬?
둘 언덕이에요.
얍.
안 죽쥬? 선배 먹었쥬?
3배 내 건데.
내 거쥬?
아이고, 이런, 이런. 이런.
왜 자꾸 여기로 오슈?
그는 도대체 누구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?
섬광탄이쥬? 던져줘야쥬?
눈뽕! 가자!
어, 쟤네들 안 오네?
이게 다 안 온 거 같은데, 얘네.
안 오는데?
진짜.
그냥 뺄 거 같잖아.
지금 밖으로 나가야 해.
지금 빨리 털어야 돼!
저도
빨리 털어야 돼!
저기 간 거 아닙니까? 우리 반대편 저 건물로 넘어간 거 아닙니까? 또.
그런 쪽으로 갔겠지, 뭐. 총 쟤네 4명이 먹을 게 있겠나?
1번은 죽어도 되는데 전 죽으면 안 돼요.
그렇지.
음,
난 죽어도 되죠.
어차피 뭐 에이스도 갔겠다. 어차피 이번에 정복자 찍지도 않을 건데.
그렇지.
음,
섬광탄은 맛을 한번 봐야지. 야, 어디네, 레몬. 저기 있네.
레몬! 레몬 살려. 왜 레몬만 갖고 그래?
여기 개머리판.
<laughs> 여기 아이템 있어.
Delivery please.
높 자리 없음.
하, oh no. 어디 있어? 아, 여기. 아, 나 같으면 주겠다. 아, 정말.
지금 5탄이 지금 400발이 남았어요.
야, 무슨 5탄을 그렇게 많이, 했어. <clears throat>
5탄은 충분히 들고 다녀야 돼요. 저는 난사를 하기 때문에.
헐.
저 그래도 장거리 잘 쏴요.
예, 알겠습니다. 네네.
네. 네네.
네네.
네.
1다리가 뭘 알겠어요. 3다리의 마음을.
그러니까요, 1달이죠.
3다리의 마음을 저는 모르죠. 1다리가 어떻게 알겠어요.
누님.
와, 내 앞에.
어잉?
와, 왔다, 이 새끼들. 누님, 튀어.
아니, 어떡해.
뒤에, 튀어. 이렇게 올 줄은 몰랐어.
이런 식으로 온단 말이야?
튀어.
아직 언덕에 있는 거야?
그렇게. 아니야. 언덕이 아니고 그냥.
어머, 어머, 어머.
지금 붙어주면 살릴 수 있어.
형님, 아니, 누님, 안 되겠다. 우리 못 살려.
붙었어. 얘가 붙었어.
이거 뒤쪽으로 빼줘. 아니, 왜 걸로 가요, 누님?
그럼 어떡할까?
여기 있어.
Marked a location.
Alright.
한 방 맞아, 맞고.
창고.
아, 쉣, 어떡해.
창고 안에도 있어. 알고 보면 4번 때문에 여기 왔는 건데, 이거.
얘네 위치를 다 파악해가지고,
근데 좀 쏜다? 어.
지금, 얘,
좀 쏜다, 얘네.
다 아는데?
아, 그러고 있구나.
얘 봐, 지금, 아니, 내,
내 옆에 있는 게 레드님이 아니고 저 자였구나.
위에.
4번이었구나.
나이스. 아니, 쟤는 어떻게 된 게 위치를 다 알고 있지? 내가 옆집에 간 것까지도. 창고에 있어요?
창고에 살리겠다. 폭 한 개 없죠?
어? 어?
누님, 저, 아,
아이고.
내 팔자야.
이러면.